마가복음은 신약 성경의 두 번째 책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사역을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들에 비해 짧고 간결하며 예수님의 행적과 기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래의 마가복음의 주요 내용과 구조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저자와 배경. 저자. 마가복음은 사도 베드로의 제자였던 요한 마가 마가가 저자라고 전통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경. 마가복음은 에이디 육십, 칠십 년경에 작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로마에 있는 이방인 기독교인들을 염두에 두고 쓰여졌습니다. 라, 이는 복음의 보편성을 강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 구성. 마가복음은 다음과 같은 주요 섹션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이카 일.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 일 장. 세례 요한의 사역과 예수님의 세례를 통한 공적 사역의 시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맞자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첫 제자들을 부르시고 기적을 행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공적 사역 일 십 장 기적과 치유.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여러 기적이 상세히 묘사됩니다. 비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여러 비유를 통해 가르침을 전하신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러싸 제자 훈련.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그들을 보내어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삼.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십일, 십오 장. 예루살렘 입성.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으며 이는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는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마이아스 최후의 만찬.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힘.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부활 십육 장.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사건과 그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 주요 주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동시에 인간으로서의 고난을 겪으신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도래. 예수님의 사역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와 그 원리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제자도의 중요성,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르는 삶의 중요성과 그로 인해 겪는 고난을 강조합니다. 사. 특징. 간결한 문체. 이 마가복음은 짧고 간결한 문체로 쓰여 있으며 사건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행동 중심. 예수님의 기적과 행동이 주로 다루어지며 그의 가르침보다는 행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바까 즉각적인 반응. 즉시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되어 사건의 긴박함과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을 신속하게 전달하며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삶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우악다.